고등학교 1학년 9월 모의고사 20번입니다. 한줄 해석 그리고 구문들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씩 좀 살펴볼게요. As the parent of a gift children, 이게 보통 이제 영재라 그러죠. 예, 재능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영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영재의 부모로서 you, 여러분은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죠. Be aware of 뭐뭐뭇을 알다 이런 말인데 문맥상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A certain common parent trap. 어떤 흔한 부모의 덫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 됐습니다. 여기서 of course, 물론 you are a proud parent. 여러분은 proud 그러면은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말이고요. 자랑스러워하는 부모이고요. 영재를 가진 부모님이니까 자신의 아이들을 자랑스러워하겠죠. And you should be. 비동사 다음에는 앞에 나와 있던 a proud parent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자랑스러워하는 부모여야 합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While it is very easy to talk, it이 가주어이고 그리고 to부정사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저기 그리고 뒤에 콤마 앞까지 전체가 진주어입니다. 매우 쉬우나 여기 while 때문에 번역을 나로 해놨습니다. 대조입니다. 대조. 매우 쉽습니다. To talk non-stop. Non-stop은 쉬지 않고죠. 쉬지 않고 말하는 일이 매우 쉽습니다만 이렇게 가죠. 근데 뭐에 관해서냐 그러면은 about your little genius, 어린 천재죠. 아까 그 gifted child입니다. And his or her remarkable behavior. Remarkable은 눈에 띌 만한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그 해석을 했고요. 놀라운 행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영재 아이, 그 아이의 그 놀라운 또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 그렇게 하는 일은 매우 쉬운 거죠. 하지만 그럽니다. 하지만 this can be very stressful. 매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This라고 하는 것은 방금 앞에서 나와 있었던 내용, 이 앞문장 전체를 가리킵니다. 천재와 여러분의 그 천재 아이 있죠. 그리고 아이의 놀라운 행동에 대해서 쉬지 않고 말하는 것, 이렇게 해야겠죠. 그러니까 진주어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주어.
This는 앞문장 전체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문장 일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진주어 부분을 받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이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쉼없이 이야기하는 것은 아이한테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마이너스네요. 그죠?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네 번째 문장입니다. It is extremely important. Extremely는 매우이고요. 매우 중요합니다. 역시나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사용이 됐습니다. 진주어 부분은 to부터 맨 마지막까지죠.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To limit your bragging behavior. Brag가 원래 자랑하다 이런 말이고요. Bragging behavior 그러니까 자랑하는 행동입니다. 자랑하는 행동을 limit, 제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 자랑하는 행동을 누구누구에게로 제한하다 해가지고 여기 이제 전치사 to를 쓴 겁니다. Your very close friends or your parents. 매우 close는 가까운이죠. 매우 가까운 친구 또는 여러분의 부모님. 이런 분들에게만 자랑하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자랑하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기서 설명해 놨죠. 아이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이런 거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Gifted children, 아까 한번 나왔었죠. 재능을 가진 아이들, 그래서 영재입니다. Feel pressured, 압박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압박을. 주어의 입장에서는 받는 입장이니까 과거 분사를 사용한 거고요. 그래서 동사 feel 그리고 pressured는 동사 주격 보어입니다. 영재가 부담을 느낍니다. 언제냐? Their parents show off. 자랑하다죠. 자랑. 아까 한 단어로는 brag 위에서 나왔었죠. Brag. Show them off too much. Too much. 너무 많이 지나치게. 지나치게 자랑할 때. 이건 이제 원래 show하고 off로 이루어진 그 동사 구인데요. 그 목적어가 대명사인 경우에는 이 가운데 자리를 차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show off them 이렇게 쓰면 어법상 틀린 것으로 이렇게 간주합니다. 일반 명사일 때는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뭐 gifted children 해가지고 썼다 그러면은 이 자리에 와도 되고 show off gifted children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는데 대명사인 경우에는 이 show 다음에 자리를 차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This behavior, 이런 행동은 creates expectations, 기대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지나치게 자랑을 하는 그런 행동이죠. 예. 그런 것들은 기대감을 만들죠. 어떠한 기대감이냐? That they may not be able to live up to. Live up to가 부응하다죠. 부응하다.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다 할 때 live up to입니다. 그리고 이 to의 목적어가 expectations입니다. 기대입니다. 그래서 기대에 부응하다 이런 말이죠. 조동사 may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가능성을 나타내는 조동사 be able to를 이제 can으로 볼 수가 있는데 조동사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어법상 틀리기 때문에 두 번째 나온 표현을 이렇게 이제 그 can을 대체할 수 있는 표현으로 바꿔준 겁니다. 그렇게 보면은 동사구가 여기까지라고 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그 영재 아이들이 부응할 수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기대감을 만드는 거고요. 이게 지금 잘못됐다는 것이죠. And also 또한 creates a false sense of self, 자의식이죠. Sense of self, 자의식. 근데 false니까 잘못된 자의식을 만들어냅니다. For your child, 여러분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는 말은 자신의 아이들에 대해서, 이 영재 아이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자랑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금 이러한 이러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애들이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애들이 또한 잘못된 자의식을 만들 수 있고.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You want your child to be who they are. Who they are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들. 그들이 누굽니까? 아이들이죠. 그들. 그리고 이제 want는 목적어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된 오형식 문형을 이끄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있는 그대로의 그들이기를, 그냥 있는 그대로의 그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의 모습. 그대로이기를 바란다 이런 말입니다. Not 그랬으니까 여기 뒤에 것은 아니고, 그 뒤에 건 아니고 이것 who they are 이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가 이런 모습이기를. 그리고 이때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your child라고 하는 단수 명사인데요. 이 단수를 그냥 복수형으로 쓰는 they가 받는 겁니다. 이거를 단수 they라고 합니다. 여기 계속 단수 they가 계속 나옵니다. 자, not who they seem to be, seem to 부정사 그러면 뭐뭐처럼 보이다죠. 그래서 그들이 누구로 보이는가 이게 아니고 이런 말입니다. As defined, 규정되는 것이죠. 규정하다가 아니라 과거 분사가 쓰였으니까요. As they are가 defined as they are가 생략되어 있겠죠. 규정된 바로서 보이는 누군가가 아니고서.
By their incredible achievements. Incredible은 엄청나죠. 엄청난 업적. 그거에 의해서 아이들이 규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엄청난 뭔가를 이렇게 그 수학을 막 엄청나게 그 잘해가지고 대외적으로 그 수상을 하고 뭐 이런 거죠. 예를 들면은. 그것 때문에 우리는 그 아이를 규정해 버리는 겁니다. 아, 쟤는 천재야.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 외적으로 규정된 그것에 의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보여야 하는가 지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는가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아이들을 있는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 아이는 아이처럼 그냥 살아야 되는 것이죠. 애처럼. 근데 부모가 너무나 큰 기대를 갖게 되고 또 자신이 그 이루어내는 어떤 업적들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제 뭐 이렇게 기대를 하고 그런 기대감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또 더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잘못하다 보면 이제 그 잘못된 자의식을 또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아이들, 그 영재 아이들을 지나치게 칭찬하는 거, 거기에는 좀 제한을 둬라 이런 이야기죠. If not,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If not, 그렇지 않으면은 you could end up, end up 그러면 결국 뭐뭐뭐로 끝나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뭐뭐뭐로 끝나다. 여러분은 결국 이렇게 끝날 겁니다. With a driven perfectionist child, 완벽주의자입니다. 지나친, 지나친 완벽주의자 아이. Or perhaps a dropout, drop out이 만약에 동사로 쓰이게 되면 이게 중간에 그만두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걸 근데 그 하이픈으로 연결해 가지고 하나의 명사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학업을 중단해 버리는 아이, 명사로 지금 그 만들어 놓은 겁니다. Or worse, 그보다는 또는 그보다 더 안 좋은 것, 이것과 결국에는 그렇게 끝날 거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 이러이러한 것으로. 여기에서 말한 그렇지 않으면은 앞에 나와 있는 지금 이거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가 있는 그대로이기를 이렇게 바라는 거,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러면 if you don't want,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기를 그러기 아이들이 있는 그대로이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은 결국에는 이렇게 될 거라는 것이죠. 아이들이 지나치게 완벽주의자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중간에 학업을 포기를 해버린다든지 또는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아이들이 갈 것이다. 자, 우선은 한 줄 해석하고 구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